그새 음성으로 또 다시 하셨네.
됐어. 됐다. 이제 하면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로나19로 확진자가 된 SP 김성연입니다. 한 달 만에 만나 뵙는 것 같아요. 너무 반갑고요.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모두 다 직접 얼굴을 보고 만날 수 없는 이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오늘 이 미팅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변함없이 사업의 열정을 가지고 이 시간에도 함께 이렇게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열정이 너무나 존경스럽고 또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저는 요알못이잖아요. 요리를 잘 못하는 대표적인 사업자 중에 한 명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요리는 지난 시간에 멸치볶음에 이어서 <laughs> 밑반찬의 여왕으로 등극하기 위한 오늘은 꼴뚜기 볶음이 되겠습니다. <laughs> 꼴뚜기 한번 비춰주셔 보실까요? 꼴뚜기. 네, 타우린이 많이 들어있어서 엄청 건강에 좋죠. 멸치하고는 또 다른 식감과 맛이 있는데요. 중요한 건 꼴뚜기가 가격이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꼴뚜기만 단순히 그냥 사시려고 하면, 자, 김은영 사장님이 지금 사고를 치셨습니다. <laughs> 괜찮으시죠, 여러분? 네.
네, 됐어요.
네, 꺼주실 때까지. <laughs> 그래서 꼴뚜기 같은 경우도 저는 마찬가지로 지난번에 멸치처럼 박스로 구매를 해요. 보통 멸치 박스 한 박스가 1.5kg 정도 되는데요. 1.5kg 멸치 한 박스가 보통 2만 원이었다면 꼴뚜기는 5만 원에서 5만 5천 원 정도 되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고가예요. 그래서 귀한 분들한테 지난번처럼 이렇게 선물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조금 특별한 그런 요리로 선물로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오늘 레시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 요리 역시 옥란 선생님의 레시피를 제가 재해석했어요. 네, 꼴뚜기 150g. 일단 한 박스를 사면 멸치하고 똑같이 이렇게 소분을 해서 냉동실에 보관하셨다가 쓰면 좋고요. 우리가 저울이 없어서 해야 될 때도 이렇게 그때도 했었죠. 비슷해요. 2개하고 3분의 2 정도 되는 양 종이컵으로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을 하실 때 그 단수는 센 불에 냄새를 확 날려주는, 그 멸치와 똑같이 날려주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10단에서 시작할게요.
그래서 계량된 꼴뚜기를 그냥 맨 프라이팬에다가 넣고 볶아주는 거예요. 이 작업은 멸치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꼼꼼히 잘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수분을 날려주고 비린내를 없애주면서 꼴뚜기가 시간이 지나서 고소하고 단맛이 더 많이 나오게 해주는 과정이거든요. 센 불에서 오늘은 웍을 사용했어요. 왜냐하면 베이스가 고추장 베이스이기 때문에 프라이팬에다 너무 넓게 퍼지면 소스가 골고루 묻혀지지 않기 때문에 멸치는 프라이팬에 볶아도 되지만 꼴뚜기는 웍에다가 볶도록 할게요. 그래서 웍에다가 이렇게 볶아주면 꼴뚜기 냄새가, 냄새도 전달되면 참 좋을 텐데 <laughs> 이렇게 정성스럽게 꼴뚜기를 볶아주고요. 아무래도 멸치보다 체격이 더 큰 녀석이기 때문에 짠맛이 조금 더 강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짠맛을 좀 상쇄시켜주는 팁으로 나와 있는 설탕 2분의 1 티스푼 정도를 꼴뚜기에다가 살짝 뿌려주면 짠맛이 살짝 이렇게 가셔지면서 전체적으로 두고 드시기에 훨씬 더 괜찮아지실 거거든요. 충분히 대략 한 3분 정도? 우리 이제 인덕션이 세팅이 30분 돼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가늠할 수 있는데 대략 한 3분 정도 충분히 볶아줍니다. 멸치볶음과는 다르게 견과류를 마지막에 넣을 거고요. 견과류로는 땅콩을 준비했고 깐 땅콩을 이렇게 절구에다 조금 이렇게 빻아서 고소한 향을 좀 더 많이 나오게 이렇게 해줬어요. 그냥 땅콩을 쓰셔도 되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식감의 고소함을 더 높이기 위해서 저는 살짝 빻아줬습니다. 어떻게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볶아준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주고요. 몰아준 거 위에 2분의 1 티스푼 정도의 설탕을 이렇게 살짝 뿌려놔줘요. 이따 양념이랑 같이 섞을 거거든요. 2분의 1티 정도의 설탕을 넣어주고 마찬가지로 소스가 들어갈 때는 불을 조금 낮춰줍니다. 탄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4단 정도. 이렇게 해서 정양을 미리 개어주세요. 고추장 양념이기 때문에 지난번이랑 다르게 좀 개어서 올리고당이랑 포도씨유랑 전체적으로 섞이게 해주는 게 좋아요. 마지막에 다진 마늘이 있는데 다진 마늘 같은 경우는 생강으로 대체하시면 더 좋대요. 근데 우리가 생강 다진 생강이 집에 자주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편안하게 요리 재료 활용하실 수 있게 다진 마늘로 하고요. 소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살짝 이렇게 열을 가해서 볶아준 다음에 여기에 있는 꼴뚜기랑 같이 이렇게 섞어줍니다. 자, 다시 섞어줄 때는 온도를 8단으로 올려줘요. 코팅이 잘 되도록. 맛있는 냄새 나죠? 네, 혜지씨 어때요? 배가 식욕이 확 땡기지 않습니까?
네. <laughs> 배고파요.
<laughs> 배고프죠?
<laughs>
네. 이렇게 어느 정도 골고루 이렇게 다 볶아졌다고 생각이 들 때, 이때는 또 탈 수 있으니까 온도를 2단 정도로 낮춰준 다음에 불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확 타더라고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향기가 화면을 뚫고 나온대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랬으면 참 좋겠는데 이게 언제 우리게 될까요? 다진 땅콩과 깨 넣고 마무리로 한번 싹 볶아주시면 완성이에요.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시간도 지금 한 4, 5분? 멸치보다 더 짧은 시간이 걸렸죠. 양념을 미리 개어두니까 너무 간단해요. 이렇게. 사장님들 어떻게 하면 좋아요? 요리가 끝났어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laughs> 별것도 아닌데. 네. 너무 간단하게. 오늘 요리는 진짜 파격 그 자체. 10분 안에 초스피드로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다 해주신 후에 됐어요. 맛을 한번 볼까요? 취소 맛있겠죠?
맛있겠다. 네.
먹는 것까지 마지막 장면으로. 너무 맛있네요. 짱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난번처럼 예쁜 통에다가 소담하게 담아서 리본을 묶어가지고 선물하시면 너무 좋겠죠. 오늘은 이혜진 양에게 제가 이거를 선물하도록 하겠고요.
우와.
입에 남아있어서 어떡한대요. <laughs>
<laughs>
땅콩이 들어있어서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맛있는 냄새 난다.
네네. 멸치볶음보다 훨씬 더 간단하고요. 훨씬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실파가 있으면 실파도 조금 뿌려줘도 좋고요. 파슬리 가루인데 마늘이 첨가된 파슬리 가루 이렇게 살짝 뿌려서 상에 내면 너무 완벽한 고급스러운 밑반찬이 돼요.
다시 간단 설명해 주래요.
다시 처음부터 간단 설명할까요?
네네네네네.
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해결이 안 됐어. 제일 처음 웍에, 맨 웍에 마른 꼴뚜기를 넣고 3분 정도 비린내를 싹 가셔줄 때는 10단, 10단에서 3분 정도 센 불에다가 이렇게 확 날려주고요. 그 후에 불을 낮추고, 그때는 한 4단에서 5단 정도로 불을 낮추고 꼴뚜기를 한 면으로 모은 다음에 위에 설탕을 살짝 뿌려줘요. 그때는 섞지 말고 일단 뿌려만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계량해서 양념해 놓은 고추장 1티, 간장 2분의 1 작은 티, 올리고당 3, 포도씨유 1, 다진 마늘 조금 넣어서 개에 놓은 양념을 한 켠에 넣어서 볶아줄 때는 8단으로 올려서 센 불에 양념을 싹 볶은 후에 전체적으로 꼴뚜기하고 함께 섞어주고요. 다 섞은 다음에 양념이 어느 정도 줄어들었을 때는 탈 수 있으니까 불을 최대한 낮게 2단 정도로 낮춰주신 후에 다져놓은 땅콩이랑 깨를 넣고 한번 싹 섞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긴 시간 조리를 하게 되면 제가 해보니까 꼴뚜기가 나중에 굉장히 딱딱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꼴뚜기의 경우는 멸치보다 시간을 더 짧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 두고 드셔도 덜 딱딱해져요. 근데 그래도 멸치보다는 꼴뚜기가 조금 더 딱딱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조리해서 길게 두지 마시고 빨리 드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150g을 이렇게 한 번에 볶으면 우리가 온 식구가 한꺼번에 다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웃과 함께 또한 파트너와 사업자, 소비자분들과 함께 조금씩 조금씩 예쁜 용기에 담아서 나누시면 한 끼 가볍게 먹고 남기지 말고 깨끗하게 싹 먹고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이 양념할 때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친구가 바로 있습니다. 내일도 아마 요리 미팅에 뭐 정간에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암웨이에서 나오는 찹쌀 고추장인데 정말 맛있어요. 지금 프로모션이 끝나진 않았는 것 같은데 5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지금 이렇게 예쁜 미니 A가 선물로 오거든요. 제가 선물로 받은 찹쌀 고추장을 베이스로 만들었어요. 기존에 시중에서 팔고 있는 고추장들은 아무래도 매운맛이 굉장히 강하거나 요리를 했을 때 텁텁한 맛이 날 수 있는데 우리 암웨이 고추장은 정말 좋은 원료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지 두고두고 먹어도 그 텁텁함이 없고 굉장히 맛있고요. 매운맛의 양도 좀 적당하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제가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요리 베이스로 쓰시기엔 정말 탁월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찹쌀을 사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고소함도 있고, 이번에 정기품 제품들을 이렇게 같이 주문하시면서 선물로 고추장도 이렇게 받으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요리를 잘 못하는 사람도 좋은 재료와 좋은 양념이 있으면 레시피대로만 요리를 하면 맛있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100번을 해도 100번 다 같은 맛이 나오는 레시피니까 이 황금의 레시피를 가지고 밑반찬도 훌륭하게 만들어내는 요리 전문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요리는 마치도록 하고요. 공지사항은 우리 김은정 사장님께서 마무리해 주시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요새는 요리가 한 15분마다 끝나니까 좀 아쉬우시죠? 네, 그 아쉬움을 내일 아침에, 내일 오전에 영맘들의 랜선 퀸 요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내일 잘 참석하셔서 제가 레시피를 잠깐 보니까 뭐더라, 되게 맛있는 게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좋겠고, 내일 저녁에 건강 미팅 있죠. 저희 건강 공부하는 미팅이 있으니까 그것도 참여하시면은 너무 좋겠고, 꼴뚜기 많이 볶으셔가지고 이웃들과 많이 나누어 드시면 풍성한 5월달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나가겠습니다. 사진 찍어서 올릴게요.